종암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안녕. 벌써 이천이십 년의 반절이 지나가고 칠월 첫 주일이 되었어요. 이천이십 년 상반기를 돌아보며 계획했던 것들이 얼마나 이루어졌는지를 생각해보고 하반기도 지혜롭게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 시간 함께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심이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주, 의의 길을 따라가는 주의 자녀들에게 항상 밝은 빛을 비추시네.
그는 구원의 주,
그는 구원의 주 하나님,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네. 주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부어주신
놀라운 주님의
놀라운 주님의 영광.
하늘에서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
한 번 더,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주, 의의 길을 따라가는 주의 자녀들에게 항상 밝은 빛을 비추시네.
그는 구원의 주 하나님,
그는 구원의 주 하나님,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네. 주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부어주시네.
놀라운 주님의 영광,
놀라운 주님의 영광,
하늘에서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
하늘에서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내 삶에 오신 주님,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시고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그렇게 기쁨의 노래를 주님 앞에 고백하면서 다시 한번 하늘에서 할렐루야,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내 삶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주님 한 번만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우리 이렇게 주님 앞에 기쁨의 노래로 우리의 마음을 고백을 담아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신 주님, 우리가 주님 한 분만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우리 예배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마음을 담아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오 사랑의 많으신 주님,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영광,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 하늘에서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온라인으로 드리는 예배이긴 하지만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코로나십구로 저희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청소년부가 되게 해주세요. 또한 전도사님의 설교를 집중해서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한 발짝 더 다가가는 청소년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광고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 예배이지만 성경을 준비하고 단정한 모습으로 예배를 드립시다. 두 번째, 코로나 예방수칙을 잘 지키는 청소년부가 됩시다. 그리고 코로나십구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세 번째, 칠, 팔월 청소년 매일 성경이 집으로 배송되었을 텐데 이번 달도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는 우리 종암교회 청소년부 친구들이 됩시다. 이상 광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봉독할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Who are you? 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어떤 시대를 살아가고 있을까요? 우리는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 가정과 사회, 그리고 국가 단위에서 변화를 경험하고 있어요. 코로나십구 이전의 세상은 이제 다시 오지 않는다라는 말도 듣게 되는데요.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변화들이 잠깐이면 지나가는 것이 아닌 앞으로 우리의 삶에서 계속 영향을 미치는 새로운 표준이 된다고 해서 뉴노멀 시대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학생들은 온라인 개학을 통해 학교에 가지 않고 수업을 듣게 되고 줌이라는 프로그램으로 화상 수업을 듣기도 해요. 예전에는 생각하기 어려운 일들이었는데 지금은 점차 익숙해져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러한 시대 속에서 우리는 어떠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나요? 일반적으로 우리는 지금 학생 신분으로, 집에서는 아들, 딸로, 그리고 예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나눌 본문은 베드로전서예요. 베드로전서는 예수님의 제자이자 초대교회의 장로였던 베드로가 소아시아 지역의 교회들이 돌려 읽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쓴 두 편지 중에 첫 번째 편지예요.
소아시아 지역은 지금의 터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이 당시의 소아시아 지역의 교회의 상황을 살펴보면 네로 황제의 통치 아래에서 본격적인 교회에 대한 괴롭힘이 시작되고 있었어요. 이곳은 로마의 식민지 지역이어서 공격이 더욱 심했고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로 고난을 당하는 것에 교인들이 당황스러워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박해를 받고 있던 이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자 했어요. 그리고 믿음으로 더욱 바로 세워지기를 권면했어요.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속에서 나그네이지만 하나님께 속해 있으므로 예수님을 향한 믿음과 또 성도 간의 사랑 안에서 강해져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주위를 둘러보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죠. 오늘 말씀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의 서로 다른 신분과 삶의 모습을 다루고 있어요. 오늘 본문이 속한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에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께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믿는 자들에게 예수님은 건축물의 모퉁이돌이 되시지만 믿지 않는 이들에게는 걸려 넘어지는 바위가 되는 것이에요. 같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도 믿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렇게 다른 판단을 내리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신분의 차이 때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은 정체성이 달라지며 그리스도인에게 새로이 주어지는 이름들이 있어요. 오늘 본문 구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본문에 주어진 이름들의 의미를 하나하나 뜯어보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지를 알 수 있어요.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대제사장을 통해서만 나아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위해 이루신 일로 인해서 우리는 누구를 통해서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택하신 족속이자 왕같은 제사장들이라는 새로운 신분을 부여받았고 그 특권을 얻게 된 것이에요. 물론 하나님께서 이렇게 새로운 신분을 부여해 주시기 전에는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고 긍휼을 얻지 못하는 자였어요. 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긍휼을 얻은 자가 되었어요. 전에는 어두운 데에 있었지만 이제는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된 것이죠. 우리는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코로나십구로 인해 삶에 많은 변화를 겪으며 힘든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어요. 모일 수 없다 보니 함께하는 기쁨을 누리기도 어려운 상황이죠. 하지만 이러한 환경 속에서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사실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예수님의 자녀된 신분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전과 이제를 비교하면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된 것이에요. 그리고 이와 같은 신분의 차이는 우리로 하여금 삶의 차이까지도 가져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학생으로 살아가고 있는 지금은 학생으로서 공부를 하고 또 숙제를 하고 시험을 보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선생님이 된 입장이 되었을 때를 생각해보면 학생들을 가르치고 또 시험을 감독하는 입장이 되겠죠. 이렇듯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또 다른 신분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서도 차이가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세상에서 추구하는 것과는 다른 것을 추구하고 다른 곳을 바라보고 또 다른 길을 걸어가고 다른 것에 기뻐하고 다른 것에 만족을 느끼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다르게 살도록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궁극적인 이유가 바로 구 절에 나오는데요. 구 절 하반절을 읽어볼게요. 시작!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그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시려고 부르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이것이 우리의 궁극적인 삶의 이유라는 사실을 믿으시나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어두움 가운데 살아갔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은혜로 인해서 이제는 우리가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게 된 것이에요. 요즘 뉴스 기사 댓글을 보면 교회가 많은 욕, 많은 욕을 먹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친구들 중에는 교회 다닌다고 자신 있게 말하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고, 코로나로 인해 모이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의 믿음이 점점 약해져 간다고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사실만으로 어려움을 당한다고 느껴질 때도 있을 거예요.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오늘 말씀을 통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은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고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그리고 거룩한 나라이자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주님은 우리를 빛으로 선포해 주셨어요. 그렇기에 이제는 우리가 그분을 선포해야 하는 것이에요. 선포하다라는 말은 감추어져 있던 어떤 일을 밖으로 드러내서 알리는 것을 말해요. 만약 빛이 없는 캄캄한 곳에 들어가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겠죠. 하지만 불을 켜는 순간 모든 것이 선명하게 보여요. 선포도 마찬가지예요. 세상 가운데 감추어진 하나님의 비밀을 밝히 드러내는 역할을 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빛으로 한 명 한 명 부르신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삶이 어두움을 밝혀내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데 쓰임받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종암교회 청소년부 친구들이 누군가 Who are you? 라고 질문했을 때 자랑스럽게 예수님의 자녀임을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고 세상 가운데 빛으로 살아가는 친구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어, 이천이십 년에 반절이 지나가고 벌써 칠월이 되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우리의 삶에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각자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어려운 환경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더욱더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주님께 택함받은 자녀로서 자랑스럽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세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 가운데 주님을 높여드릴 수 있는 저와 또 우리 종암교회 청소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